There's a stillness in time which I cannot
짠! 이제 잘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다들 이제 피부 관리에 대해서 궁금해 하셔가지고 어, 뭘 보여드릴까 하다가 사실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만의 클렌징 비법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제품을 쓸 거예요. 짜잔! 이렇게 두 가지를 쓸 건데요. 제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요. 예민한 데다가 또 건조하기까지 해가지고 조금만 뭘 잘못 써도 트러블이 금방 올라오고 뒤집어지는 피부거든요. 그래서 제품을 정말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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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서 순하디 순한 제품을 써야 피부에 자극이 안 와요. 그래서 제가 고른 제품인데요. 어, 원래 클렌징을 하다 보면은 막 리무버도 쓰고 뭐 클렌징 밀크도 쓰고 뭐 여러 가지 막 쓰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일단 첫 번째 바로 이 순한 클렌징 동백 오일로 어, 리무버를 따로 쓰지 않고 립앤아이까지 한 번에 지우는 걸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 중요한 게 있어요. 클렌징을 할 때 손을 깨끗이 씻어야 되거든요. 일단 손을 씻겠습니다. 항상 클렌징을 하기 전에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 돼요. 이제 이걸 쓸 건데요. 이거를 롤링을 할 건데 이렇게 손바닥 열기로 립이랑 밖에 미세먼지가 많잖아요. 이렇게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밖에 나갔다 왔을 때 모공 속까지 딥 클렌징을 해줘야 피지 같은 것도 나오고 트러블이 안 나거든요. 여기 눈 보이시죠? 눈까지 이렇게 리무버를 따로 쓰지 않고, 리무버를 많이 쓰면은 눈가주름이 늘어난다고 해요. 근데 저는 피부가 예민해서 따로 아이크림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순한 제품으로 눈이랑 입술까지 립앤아이 리무버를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포인트 메이크업까지 한 번에 지울 수 있어요. 그래서 피부 자극도 덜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피부가 진짜 깨끗해진 기분이 들거든요. 폼 클렌징 같은 걸 쓰면은 피부가 당겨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일로 살살 지우면은 피부가 촉촉하게 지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성 피부들한테는 오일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제가 리무버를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눈이 이렇게 다 지워졌어요. 그쵸? 그리고 이게 오일인데 리무버 같은 경우 눈에 들어가면 따갑거든요. 근데 이거는 전혀 눈도 자극이 안 오고 약간 미지근한 물로. 짠! 이렇게 일 차 세안을 끝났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했는데도 좀 깨끗하게 지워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거예요. 아까 제가 말했듯이 세안을 했을 때 약간 촉촉한 게 좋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약산성 순한 클렌징 젤이에요. 클렌징 폼이나 클렌징 버블 막 이런 종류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악건성이고 또 예민한 피부이기 때문에 세안을 했을 때 촉촉함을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클렌징 젤. 이거 약산성이어서 성분도 되게 순하고 또 세안하고 난 뒤에 촉촉해지거든요. 이거는 또 속당김도 없고 보습감도 느껴지고 자연 유래 성분이어가지고 되게 순하거든요. 그리고 세안하고 나면 피부가 되게 건강해진 느낌이 들어요. 부드러워서 이렇게 발랐을 때 피부도 자극이 안 되고 세정력도 좋아요. 됐다. 여러분, 촉촉한 거 보이시죠? 촉촉해요, 지금. 음. 이렇게 세안을 하고 나서도 당김이 없고 또 모공 속에 있는 미세먼지까지 다 말끔하게 세안이 되는 것 같아서 좀 상쾌해요. 세안하고 난 뒤에. 여러분들도 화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피부의 기초는 화장 지우는 거, 세안이 가장 중요하니까 여러분들도 꼼꼼하게 세안하는 거 꼭 지켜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하루 소확행을 제대로 즐긴 하루가 됐던 것 같은데 다음 데이트도 더 재밌게 우리 해봐요. 그럼 저는 이만 꿀잠을 자러 가겠습니다. 안녕!